이거는 어, 이 표 만들기는 레전드야. 표 만들기, 이거 표 만들기. 왜 그냥 봐봐. 이 표를 안 만들면 너무 헷갈린다고. 아, 물론 안 만들고 만들면야 뭐 풀면야 맞으면 상관없지. 방법 좋은 방법 있으면 하라고. 없으면 따라하고. 자, 구리하고 아연이 존재하는 거야. 근데 A란 합금이 있고 B란 합금이 있대. 쓱! 이거 연방이잖아. 얘가 이렇게 해서 한번 제출하면 만점 줄 거야. 어? 없던 점수도 더 줄 거야. 자, 뭐냐면 A 재료는 어, 구리와 아연을 이 대 일로 섞었대. 두 번째, 어, 어? 합금 재료 B는 뭐라고? 같은 비율이래. 그럼 일 대 일이라는 얘기야, 지금 일 대 일. 그죠? 얘를 뭐야? 녹, 녹여서, 같이 녹여서 뭐라고? 삼 대 이인 뭐라고요? 합금 얼마? 사백 그램 만들고 싶대. 끝. 이거야, 그냥 이, 이 표를 만들면 끝난 거야. 그럼 뭐야? 글이 뭐야? 몇 줄이야? 다섯 줄이잖아. 그냥 쑥 나오지 않아? 뭐야? 오 A 재료는 구리와 아연이 이 대 일. B 재료는 구리와 아연이 반반. 일 대 일. 그래서 사백 그램인 합금을 만들고 싶대. 뭐야? 비율은 어, 삼 대 이로. 그럼 여기 계산이 일단 되지 않아? 일단 여기서 한번 계산해줘야 되잖아? 자, 합금에 구리가 얼마큼 있어야 돼? 사백분의 오분의 삼이지? 먼저 이거부터 하잖아. 만들어진 사백 그램 중에 오 대 이니까 오분의 삼이잖아. 삼 대 이로 나눴잖아. 다섯 개로. 오분의 삼이니까 되고, 이게 뭐야? 구리고, 이것이야. <clears throat> 이백사십. 팔십이니까. 그럼 얘가, 얘가 이백사십이고요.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뭐야? 이백사십 빼니까 백육십이네. 쑥! 이거부터 시작. 됐나? 이 표가 완성되면 다 푸는 거야. 근데 이걸 안 하고 자꾸만 뭘 끄적끄적 하려니까, 물론, 아유, 저는 똑똑해요. 이런 거 안 해도 돼. 그러면 하라고 알아서. 근데 이놈아, 그렇게 아니라 복잡해지는 거니까 하라는 대로 하면 표 만들기 하면 너무 편하잖아. 됐어? 자, 그럼 봐. 봐봐. 봐라. 봐. 여기 간다. 여기. 이백사십 그램을 만들어야 돼. 이백사십 그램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라고요? X. A 합금에서 뭐라고? 뭐야? 삼분의 일을 모아서. 삼분의 일이잖아. 구리가. 얘, 얘 양이 삼분의 일이 구리잖아. 더하기. 뭔지 모르지만 Y 합금에 뭐라고? 이분의 일이 구리라며. 걔네들을 모아서 이백사십 그램을 만들겠다는 거 아니야. 수 백육십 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A 합금의 삼분의, 쏘리, 쏘리. 삼분의 이다, 이게. 삼분의 여기 일. 삼분의 일과 플러스 B 합금의 이분의 일을 합해서. 괜찮아. 그 다음에 한번 문제를 쑥 봐봐. 뭐라고? A의 양을 구하고 싶대. A의 양. A의 양을 구하고 싶대. 그럼 B 구하지 말란 말이야.
A양만 구하라면 A양. 에이제로 양을 구하라잖아. 여기 뭐야? 우리는 X에 주목하겠다 이거야. 네, all? 이거 뭐 양쪽에 뭐 분수를 뭐 없애려고 곱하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네. 쑥 보니까 Y가 저절로 없어지게 쑥 돼 있단 말이야. 빼면 이백사십에서 백육십이니까 팔십이지. 얘 뭐야? 삼분의 일 X. 얘 없어지지. 헐. X는 뭐야? 이백사십 그램.